이번 주 산양삼 시세를 말씀드릴게요. 오늘 15kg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산삼필 나오는 게 좀 나왔어요. 그래서 요거는 15만원 산겠는데 그냥 8뿌리 전후로 해서 이렇게 세팅 나갑니다. 예, 좋은 것만 10만원. 예, 대짜는 많이 안 나와요. 그래서 이번 주는 8뿌리, 예, 8뿌리 10만원 정도 나가고요. 중짜 있어요. 중짜가 좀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25뿌리 10만원 드리고, 예, 소자 45뿌리, 예, 10만원인데 사실 50뿌리 보냅니다. 그 다음에 C급, 예, 파지삼인데요. 요거는 230g. 지금 싹대가 많이 망가지고 있어요. 보시면요. 제가 지금 막 작업을 해서 뛰고 있는데 혹시나 좀 있더라도 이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대신에 넉넉히 보내드립니다. 안흥심마니였습니다.